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개체군의 생존 곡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전 영상에서는 개체군의 생장 곡선에 대해서 배웠죠. 자, 생장 곡선과 생존 곡선은 어떠한 차이점이 있냐면요. 자, 생장 곡선 같은 경우는 시간에 따라서 개체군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과정을 그래프로 그린 거였죠. 그런데 생존 곡선 같은 경우는 동시간대에 응애응애 태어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제 나이가 먹을수록 사망을 하잖아요. 자, 그러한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생존곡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생존곡선 같은 경우는요, 그래프의 가로축이 상대 수명이에요. 자, 얘 몇 살이야 라는 거죠. 얼마나 살았어? 자, 그리고 세로축 같은 경우는 생존 개체수. 자, 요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어떠한 생명체 같은 경우는요, 응애응애 태어난 다음에 열심히 살아가다가 특정 나이가 되면 급격하게 사망하는 생명체들이 있고요. 자, 지금 방금 그린 빨간색과는 반대로 일단 응애응애 태어나서 많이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살아남은 아이들만 평생을 오랫동안 살아가는 이러한 생명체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어떠한 생명체 같은 경우는 비교적 사망률이 수명에 따라서 일정해가지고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러한 패턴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빨간색 양상을 띠는 그래프를 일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녹색으로 그린 거를 이형이라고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란색으로 그린 그래프를 삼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이, 삼형에 해당하는 생명체들의 특징과 전반적인 특징과 간단한 어떠한 사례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먼저 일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형을 정리해 보죠. 자, 여러분 일형 생명체들 같은 경우는 초기 사망률이 높나요? 후기 사망률이 높나요? 그렇죠. 나이가 먹었을 때 많이 죽기 때문에 후기 사망률이 더 높습니다. 자, 여러분 후기 때 많이 죽는다는 것은 어렸을 때 누군가가 보살펴 준다는 거겠죠. 그래서 일형의 대표적인 특징은요, 부모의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자, 부모의 보호를 받고 상대적으로 다른 아이들보다 자손의 수가 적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우리 사람이요. 사람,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특정 나, 수명이 되면은 급격하게 사망률이 증가하는, 그리고 코끼리 같은 대형 포유류들.
자, 대형 포유류들도 일형에 속하는 생명체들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이형. 이번에는 녹색 그래프로 그려진 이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형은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자, 연령에 따라서 사망률이 어떻습니까? 일정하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살 더 먹으면 백 마리 죽고 한 살 더 먹으면 백 마리 죽고 이런 식으로 사망률이 일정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생명체에는 어떤 생명체들이 있냐? 여러분 다람쥐. 다람쥐가 이형에 속하고요. 그리고 히드라. 여기서 히드라는 게임 속에 나오는 캐릭터가 아니고요. 이 히드라 같은 경우는 강장동물에 속하는 어, 생명체로서 바닷속에 사는데 엄청 작아요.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어, 생명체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자, 세 번째로 우리 그럼 삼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형. 자, 삼형 같은 경우는 일형과 약간 반대되는 특징을 보이는데요. 자, 일단은 후기 사망률보다 초기 사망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초기 사망률이 높습니다. 자, 초기 사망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 자손을 어떻게 낳아야겠어요? 일단 많이 낳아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자손수가 많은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예가 물속에 알을 낳는 물고기들 있죠. 자, 물고기들이나 어류들이나 굴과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사례에 속하겠습니다. 자, 생존곡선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특징과 예만 간단하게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 우리 개체군 첫 번째 시간으로서 처음에는 개체군의 밀도 배웠고요. 그리고 생장곡선 배웠고 마지막으로 생존곡선까지 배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생장곡선은 시험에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 개체군 두 번째 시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